우리가 교회 창립 십삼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가장 좋은 선물이 뭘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아, 우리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보다 더 좋은 선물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정했어요. 이 본문 말씀은 빌립을 통하여 나다나엘이 예수를 만나는데 어떻게 인격적으로 만나는가를 이렇게 어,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역시도 인격적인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는 이 과정 과정들이 있다는 걸 보면서 하나님께서 먼저 빌립을 통하여 이 나다나엘이 예수에 대한 말을 듣잖아요. 소개를, 말을 딱 들어요. 우리도 예수에 대한 말을 들어요. 목사를 통해서 듣든지 어, 가족을 통해서 듣든지 친구를 통해서 듣든지 예수에 대한 말을 들어요. 말을 들을 때 나다나엘의 반응이 딱 있어요. 그 반응이 뭐냐? 나다나엘이 이야기를 듣잖아요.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어? 내가 메시아를 만나서, 근데 그 메시아가 요셉의 아들 나다, 나사렛의 예수야 이렇게 하니까 반응이 딱 뭐라냐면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어 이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나다나엘에게 있어서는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적인 정보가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아주 가난한 동네고 볼품이 없고, 이 나사렛이라는 동네는 어떻게 됐냐면 앗수르의 침공을 받았을 때에 그들이 어떻게 하면 혼합된 거예요. 혼족, 혼합돼 있는 사람. 그래서 종교가 순수한 유대교의 정통이 아니고 혼합 종교예요. 그래서 이들을 어떻게 이방인 취급을 한 거죠. 그럼 유대인들은 특별히 이방인을 어떻게 취급해? 개, 돼지로 취급했잖아요. 짐승처럼 취급했잖아요. 그렇게 그 짐승처럼 취급했다면 더럽다는 거죠. 우리하고 상종이 안 될 사람이야. 그렇게 딱 나사렛이라는 곳은 인식이 돼 있는 거죠. 인식이 돼 있으니까 나다나엘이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어? 이건 내 안에 나사렛은 내가 상종하기 싫은 존재들이 있는 사람인데 거기서 무슨 좋은 것이 나겠냐라는 그 안에 편견이 딱 들어있는 거죠. 지역적인 편견이 딱. 우리나라도 영호남 편견이 있잖아요. 제가 재밌는 이야기를 하면요, 우리 장로님하고 어, 연애를 하다가 부모님한테 소개를 하는데 우리 아버지에게 어, 이 사람이 대전 사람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부산이잖아요. 대전이면 충청도잖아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기 위해서 어디서 경상도 뭐 뭐라고 말해, 전라도 <laughs> 사람을 데리고 오냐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이가 없어서 어, 대전인데요, 충청도인데요 그랬더니 아빠가 전라도라면 전라도인 줄 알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진짜 이게 반대를 향한 반대예요. 무조건 반대를 향한. 안 들리죠. 내 안에 편견이 딱. 그것도 충청도 말씨가, 우리 장로님 말씨가 어떻게 들어보면 충청도 말씨고 <laughs> 어떻게 들어보면 전라도 말씨고 또 경상도 말도 잘해요. <laughs> 보면. 그래서 저도 순간 착각을 했어요. 그런가? 아빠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지. 이 경상도 남자들의 <laughs> 특징이에요. 저희 아버지가 그랬어요. 무조건 반대인 거예요. 근데 이게 성경에 나다나엘이라는 사람도 지역적인 편견이 있었던 거죠. 나사렛? 그 더러운 놈들, 거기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어 딱 있는 거예요. 왜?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났다가 헤롯이 죽이려고 하니까 애굽으로 갔다가 또 다시 갈릴리 나사렛으로 온 것을 몰라. 자기의 정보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난다고 했는데 무슨 나사렛에서? 딱 내 안에 있는 이게 완전한 정보가 아니죠. 예수에 대한 완전한 정보가 아니고 잘못된 정보가 딱 입력돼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떤 것도 받아들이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이 편견이 딱 들어있었어요. 그러니 오늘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이야기하는 데서 거부하는 데서 갈릴리 출신? 웃기지 마. 나는 그들하고 상종 안 해. 이게 딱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마찬가지예요. 제가 우리 친정아버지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은 인터넷이 굉장히 발달돼 있어요. 인터넷에 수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얼마나 잘못된 정보들이 많은지 몰라요. 저도 들어가서 보잖아요. 그러면 어? 말씀이 좀 이상한데 하고 보면 신천지에서 쓰는 말이 많아요. 신천지에서 썼다든지 말씀이 좀, 어, 이거 말씀이 잘 나가다가 이상하게 옆으로 빠지는데 하면요, 그 참 이상한 데서 적은 것들 많아요. 그래서 내가 아 보면서 성도들은 이것이 분별이 되지 않겠구나. 영분별력이 없으면 분별되지 않아요. 그래서 잘못돼 있는 반기독교적인 메시지들을 그냥 그대로 흡수할 수 충분히 있어요. 그래서 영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영분별력이 있다, 있으니까 들으면서 어 이건 아닌데 하는 이것이 딱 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얼마나 깨어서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가를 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 있는 예, 결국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죠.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제자가 되는 이 나다나엘도 이 편견 속에 들어있다는 거죠. 이 편견이 있다는 것은 다른 말로 인간적인 조건의 중요성을 느낀다는 거예요. 인간이 서울대학 나와야 되고 우리가 보통 뭐 결혼 정보 이런 거 봐도 그러잖아요. 뭐 좋은 대학 나와야 되고 집은 강남에서 살아야 되고 뭐 이런 것들 몇 가지 있어요. 연봉 얼마 돼야 되고 직업군이 어떻게 돼야 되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 아예 거기에서 생각도 안 해요. 이게 얼마나 인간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나의 인간적인 조건이 딱 이게 지금 맞아야만이 그나마 들으려고 하지, 그 인간적인 조건이 안 맞으면 아예 들으려고 안 해요. 이게 오늘 우리예요. 내 안에 들어있는 인간적인 편견이 딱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도 들으려고 하질 않죠. 여러분들은 참 축복합니다. 여러분 어쩌면요, 이 여자 목사 딱 하면 이 사람들 안에, 왜냐하면 문제를 일으킨 분들이 참 많잖아요. 많다 보니까 사입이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참 저는 감사해요. 말씀에 들을 기회가 있어서 이 말씀의 진리를 찾아서 들으려고 한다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편견들을 이것을 내려놔야만이 이게 이제 그때부터 들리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다나엘에게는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날 수 있어라는 편견이 딱 있었던 거죠. 근데 참 놀라운 것은 그런 편견이 있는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사십칠 절에 보니까 오히려 칭찬을 해요. 보라, 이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고 그 속에 간사함이 없다. 나다나엘은 지금 예수를 보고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어 딱 거부를 하는데, 예수님이 오시, 나다나엘이 오시, 오는 것을 보면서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이 사람에게는 간사함이 없다. 그 속에 편견과 아집이 가득 들어있는데도 예수님은 그 보이는 모습으로 보지 않고 그 너머에 하나님이 보시는 모습으로 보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보는 거죠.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람을 딱 보면 그 사람의 부족한 모습이 많이 있는데 결국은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이 들어가서 그 사람이 어떻게 변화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하나님의 택하심, 여러분 하나님이 택하심에 대하여 옳습니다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심. 우리 마찬가지, 우리 전부 다 장단점 다 있잖아요. 이 단점을 보기 시작하면 꼴보기 싫어요. 근데 우리 안에 단점이 있는데도 그 사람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서 예수가 함께 있으면 그가 어떻게 변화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선택, 택하심을 인정하고 그를 바라보는 거죠. 그렇게 바라보니까 예수님이 나다나엘에게, 편견으로 아집으로 가득 찬 나다나엘에게 너는 참 이스라엘 사람이고 간사함이 없다 이렇게 말해요. 그럼 간사함이 없단 말은 거짓이 없다 그 말이거든요.
야곱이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야곱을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훈련시키면서 결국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때 야곱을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줘요. 그죠? 원래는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 간사한 자였는데 내가 너를 너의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딱 제거하고 난 다음에는 너는 이제부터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야, 이렇게요. 간사함이 없다. 이제부터 너는 거짓말이 없어, 그 뜻이에요. 거짓이 없는 자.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모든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우리는 간사한 이유가 자기 이익, 자기 세계 이거 가지려고 하던 게 간사해지거든요. 근데 이제는 네가 이스라엘이야, 너는 이제 간사함이 없어. 이 말은 자기 세계 안에만 있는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된 자다는 거예요. 그 간사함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간사함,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거는 여러분, 내가 열심히 살아오고 내가 발버둥치고 살아왔는데 내 모습을 딱 보니까 아, 나는 한계가 있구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구나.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구나. 여러분, 우리가 이거 알아야 돼요. 제가 과거에 피부암으로 병원에 있을 때 의사 선생님이 그 스물아홉이라는 젊은 나이에 삼 개월밖에 안 산다는 것이 참 안타까워서 의사가 저한테 한 말이에요. 병원에서 고치지 못하는 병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이랬어요. 병원에서 고칠 수 있는 병보다 고칠 수 없는 병이 더 많습니다. 그러면서 죄송합니다 이랬거든요. 이게 뭐냐면 아무리 큰 종합병원이라도 인간의 능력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우리 마찬가지잖아요. 우리 한계가 이제는 나이를 조금씩 들면서 더 느낄걸요. 저는 느껴요. 젊었을 때는 뭐 잠 한 두 시간, 세 시간 자고 거의 뭐 이십 시간을 일을 해도 끄떡 없었거든요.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그래서 내려놔야 돼요. 그렇게 할, 되지가 않아요. 아무리 내가 일을 하고 싶어도 나라는 존재가 이제는 한계를 딱 부딪혀버리잖아요. 이거 한계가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한테 뭘 깨닫게 하냐면 내가 완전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완전한 자가 아니다? 다른 말로 내가 부족한 사람이다? 그것이 뭐 다른 말로 내가 죄인이라는 뜻이에요. 왜? 우리 전부 다 죽음으로 달려가잖아. 죽음으로. 죽음으로 달려간다는 것은 이것은 그 사람에 대한 삶의 결과에 대한 거거든요. 그 내가 부족한 자고 나는 사망으로 달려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거예요. 이 죄인됨을 깨닫는 자가 이스라엘이 돼요.
아, 나의 죄인데 나의 한계가 있구나. 야, 나의 미련함이 있구나. 우리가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에 우리 능력으로는 도저히 안 돼서 자기의 한계를 딱 부딪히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종에서 놓임을 받으려도 나는 되지가 않아서 자기의 지식의 한계, 능력의 한계에 딱 부딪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아셨잖아요. 이스라엘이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한계에 부딪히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한 자기 때문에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통하여 새로운 나라를 보게 됩니다. 이게 이스라엘이에요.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그것이 있다는 거죠. 네가 간사함이 없다. 이스라엘, 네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는 것을 보게 된다. 그렇게 하니까 나다나엘이 뭐라고 하냐면요, 사십팔 절에 보면 어떻게 나를 아셔요? 이렇게 말해요. 그죠? 오늘 사십팔 절에 보니까 나다나엘이 예수님이 나, 너는 참 이스라엘이고 간사함이 없다. 이 사십팔 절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를 어떻게 아시나이까? 이렇게 질문을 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를 어떻게 아시나이까? 하나님은 우리 모든 것을 아셔요. 왜 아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창조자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것을 아셔요. 이걸 우리가 지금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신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앞에 오늘 내가 딱 서는 거죠. 이게 우리 주님이, 야, 네가 지금 네가 이스라엘 사람이고 간사함이 없다는 것 가지고 네가 지금 그러냐? 나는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부터 봤어. 무화과 나무 아래 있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뭐 하냐면 성경을 서로 토론을 하거든요. 네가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성경을 서로 토론한 것 내가 알고 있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러나 너는 앞으로 너는 더 할 거야. 더 놀라운 것도 보게 될 거야. 이 이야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오늘 이 나다나엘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도 나도 지금 내가 하나님이 지금 나를 알아요. 근데 지금 나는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은 나를 머리털처럼 세심같이 다 알아요. 하나님은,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은 나다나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성경을 토론한 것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나다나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은 뭐까지 아느냐 하면 그가 어떻게 참 이스라엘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도 알고, 여러분 야곱이 간사한 자이지만은 나중에는 이스라엘로서의 변화된 삶을 살 것이라는 것도 알고, 여러분 하나님은 제자들이 내가 주를 향하여 죽을지언정 주를 버리지 않는다고 베드로가 말했지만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도 아시고, 그 베드로가 예수를 그렇게 부인한 베드로가 나중에는 철저한 초대교회의 제사장으로 설 것도 주님은 아시고, 그죠? 우리의 질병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의 고통도 아시고, 내가 뭐 때문에 그렇게 번뇌하는 것도 아시고. 여러분, 사마리아 여인이 남편이 다섯 명이나 있었잖아요. 남편이 다섯 명이나 거쳐 지나면서 그 삶의 행복을 못 느끼는 걸 아시고 주님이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오시잖아요. 아시고. 여러분, 오늘 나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셨다는 것은 나를 너무 잘 아시고 우리의 머리털조차 세신 바 된다는 걸 알아요. 하나님 나를 너무 잘 알아. 나보다 나를 더 잘 알아. 나다나엘이 어떻게 나를 아십니까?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네가 지금 어떤 번뇌와 아픔과 고통 속에 있는 거 내가 다 알아. 아시고. 근데 그분은 나를 알아. 인격적인 만남이라는 거는 그분은 나를 알아. 이제는 누가? 내가 예수를 알아가야만 인격적인 만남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오늘 주님은 나를 온전히 아시는데 나는 그 주님을 너무 몰라. 그 예수를 통하여 내 인생의 내 삶이 어떻게 걸어갈 것이라는 것을 내가 알아야 되는데 나는 하나도 몰라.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알 수 있냐? 빌립이 오늘 나다나엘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다나엘이 야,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논쟁하지 않아요. 빌립은 네가 왜 말을 그렇게 막 이렇게 논쟁하지 않아요. 딱 한마디예요. 와서 봐라. 이 말은 뭐냐면 네가 와서 예수를 경험하고 그때 네가 판단하고 결정해. 네가 와서 예수를 경험해봐. 일단은 경험해. 경험하고 할 말이 있으면 말해. 이게 오늘 우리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주님은 나를 모든 것을 아신데 나는 예수를 하나도 몰라. 그 인격적인 만남이 될 수 없는 거예요. 내가 그 예수도 나도 알아야지 인격적인 만남이 돼. 그래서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그러잖아요. 편견으로 가득 들어있는 나다나엘에게 논쟁하지 않고 와서 봐. 보고 네가 경험하고 네가 그때 예수가 누구인가 판단해도 늦지 않아. 네가 한번 경험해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과거의 영화 벤허라는 영화를 굉장히 재밌게 봤잖아요. 그 감독이 이 성경의 허구성을 내가 철저하게 밝혀내리라 그 성경을 읽은 거예요. 성경의, 성경 안에 잘못되어 있는 허구성을 밝히려고 성경을 읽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과 죽으심과 부활에서 이 사람이 깜짝 놀면서 감동을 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벤허가 마지막에 그 동생이 문둥병으로 있고 한데 그 그리스도의 이 이름으로 문둥병에서 나음을 입는 그런 역사적인 사건들을 이렇게 벤허 영화에서 나오잖아요. 그가 예수를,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 잘못된 게 성경의 문제점을 발견하기 위해 성경을 읽다가 감동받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고 말하는 거하고 알면서 말하는 거하고는 다르거든요. 그럼 저 오늘 여러분들 말씀드립니다. 예수는 나를 머리털조차 세신 바 되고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인데 내가 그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나려면 나도 그 예수를 알아야만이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성경을 통하여 예수를 만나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너 와봐라, 이 말은 너 예수 한번 경험해봐 그 말이에요. 내가 예수를 경험해야지. 내가 예수를, 여러분 우리 보통 이 아내들이 남편들을 옆집 남편과 많이 비교할 때가 있습니다. 저도 어쩔 때 한 번씩 웃으면서 아, 그 사람은 참 그렇게 잘한다더라 그러면 우리 장로님 하시면 가서 한번 살아봐 그러거든요. 진짜 그래요. 부부관계는 부부만 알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멋있게 보이는데 가서 사는 사람은 달라요. 그거 뭐냐면 경험해봐라는 거거든요. 경험. 예수 마찬가지예요. 저 사람은 어떻게 저렇게 예수 때문에 즐거워하지? 나도 저 예수 한번 만나고 싶어. 경험해보고 싶어. 아니, 저 미친 거 아니야? 보이지도 않는 예수를 저렇게 좋아할 수가 있어? 내가 한번 만나서 제대로 한번 따져봐야 되겠어. 그 뭐예요? 예수 만나라는 거예요. 경험하라는 거예요. 경험해서 그 예수에 대하여 내가 옳고 그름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경험도 하지 아니하고 인터넷을 통하여 누구 사람들을 통하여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어요. 나다나엘이 이야기한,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나는 너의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너를 안다. 왜? 나를 만드신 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예수를, 나를 어떻게 나보다 나를 더 속속들이 알고 있는 분을 여러분 만나고 싶지 않나요? 그 예수를 여러분들이 만나기를 축원드립니다. 간사했던 속이던 야곱이 이스라엘로 변화된 것처럼 우리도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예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를 알아가라 그런 거든, 인격적인 만남을 가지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나다나엘이 다 고백하는 게 있어요. 사십구 절에서 그렇게 하잖아요. 사십구 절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인격적인 만남이 딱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다나엘을 알고 나다나엘도 이제 예수를 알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알잖아요. 여기서 서로 인격적인 만남이 딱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모습이 오늘 우리들이 해야 될 모습인 것을 보면서 우리의 생일을 아시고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 나의 아픔, 질병, 고통, 슬픔, 소외감, 두려움 모든 것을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나의 장래 배우자도 아셔서 부산에서 대전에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해줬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만나요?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는 것도 너무너무 놀라워요. 하나님, 나의 누구랑 함께 내가 이 성숙된 인간으로 될 건가를 하나님 아시고, 너무나 나와 다르지만은 그 다른 모습에서 하나가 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만나게 하신다니까요. 나의 배우자를 만나도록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를 여러분, 나도 이제는 말씀으로, 내가 지금 말씀으로밖에 모르잖아요. 왜냐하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왔으니까 내가 예수를 어떻게 만날 방법이 없어. 근데 예수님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사람들이 육신은 죽여버렸잖아. 우리 안에 있는 것은 말씀만 있어. 그래서 말씀으로 첫 번째는 예수를 만나고, 말씀으로 예수를 만났는데 이 말씀으로 예수를 만난 것이 나에게 인격으로 와닿는 것은 삶으로 그를 경험하는 거예요. 말씀이, 성경에는 말씀이 운동력이 있어서 움직인다는 거죠. 운동력이 있어 우리가 영과 혼과 골수와 관절을 쪼개고도 남는 데 있거든요. 그럼 이건 이거는 뭐냐면 나, 나라는 인간보다 더 힘 있는 능력으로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수를 이제는 우리가 말씀으로 먼저 만나고 그 말씀이 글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으로 삶으로 예수를 경험될 때에, 경험될 때에 여러분, 우리가 영생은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다 이랬잖아요. 안다는 것이 경험한다는 거예요. 경험될 때에 내가 인격적인 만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회를 오래 다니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를 다니면서 왜 다니냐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서 예수 안 만난 것만큼 어리석은 자가 없어요. 예수를 만나야 돼요. 오늘 우리 창립 십삼 주년입니다. 십삼 주년에 여러분도 올 한 해에 주와 함께 인격적인 만남으로 삶으로 살아가게 하게 하여 내 안에 계신 주를 우리가 기억하자는 거거든요. 그 주를 만나기 위하여 성경을 날마다 읽고 그 읽은 성경을 가지고 기도하는데 나 혼자 기도하는 게 아니죠. 주와 함께 기도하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나는 물어보고 예수는 대답하고 또 예수님이 질문하면 나는 거기에 대해 대답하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그 기도가 너무 재밌어요. 나는 질문하는데 내가 못 들어. 이거 아직까지 만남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질문하고 예수님이 대답해주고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박수를 보내주면 나에게 거기서 힘을 나고 또 다시 기도하고 비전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거지. 주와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 기도로 통하여 예수를 인격적인 만남이 우리에게 일어나도록 올 한 해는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예수가 체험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